요즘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S대 출신 전문의가 나와서 뭘 추천하는 영상 정말 많이 보이죠. 특히 관절약, 다이어트약 광고가 쏟아져 나오는데요. 어쩜 그렇게 믿음직하게 설명하는지. 근데 왜 이렇게 똑같은 패턴의 영상이 많아졌을까요? 이들이 추천하는 영양제나 치료제, 정말 안전하고 효과가 있을까요? 지금부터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보시는 이 의사들 대부분 에이아이가 만든 가짜 의사입니다. 실존 인물 얼굴을 합성한 딥페이크이거나 에이아이가 생성한 허위 영상이에요. 이런 광고에 속아 정체 모를 제품을 샀다가 효과는커녕 건강을 해치거나 돈만 날리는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각인도 없는 위험한 약이 오기도 한다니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전문가 추천 광고라도 출처와 제조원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건강을 빌미로 하는 에이아이 가짜 의사의 달콤한 유혹, 의심이 가장 큰 예방책입니다. 주변에도 꼭 알려주세요.